이천이십육 학년도 정시, 이건 그냥 점수 싸움이 아닙니다. 완전히 새로운 판, 바로 심리전이죠. 오늘 이 복잡한 게임에서 어떻게 이길 수 있는지 그 핵심 전략을 알려드릴게요. 올해는 정말이지 전략이 점수를 이기는 해가 될 겁니다. 이게 진짜 말이 되나 싶은 얘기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 굉장히 빡센 어느 약대에 지원했던 한 학생의 실제 이야기입니다. 점수만 보면요. 아, 여긴 절대 안 되겠네 싶은 상황이었죠. 당연히 운이 아니죠. 이건 그냥 로또 맞은 게 아니에요. 모든 게 불확실한 혼돈 속에서 가장 날카롭게 계산된 한 수였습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여러분도 이런 전략을 쓸 수 있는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우선 올해 정시가 왜 이렇게까지 혼란스러운지 그 배경부터 짚어보고요. 그 안에서 기회가 되는 펑크 현상이 뭔지, 그리고 이 펑크를 예측할 수 있는 세 가지 결정적인 단서를 찾아내서 마지막으로 여러분만의 승리 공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지금 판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를 알아야 돼요. 이천이십육 학년도 정시는요, 뭐 한두 개가 바뀐 게 아닙니다. 최소 열 개가 넘는 아주 큰 변수들이 한꺼번에 터져버렸어요. 그래서 그 누구도 결과를 예측할 수 없는 거대한 심리 게임의 장이 열린 겁니다.
이게 진짜 재밌는 부분인데요. 이 요인들이 그냥 따로 노는 게 아니라 서로 막 얽히면서 혼돈을 키우고 있다는 거예요. 수능은 어려워졌죠? 그럼 정시로 오는 학생들이 늘어나요. 근데 의대 정원, 무전공 선발, 모집군 이동 같은 큰 변화들이 터지면서 작년 데이터는 그냥 참고조차 할 수 없는 휴지 조각이 돼버린 거죠. 근데 말이죠. 이런 짙은 안개 같은 혼돈 속에서 오히려 아주 결정적인 기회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펑크라고 부르는 바로 그 현상입니다. 자, 그럼 펑크가 뭐냐? 이건 무슨 전산 오류 같은 게 아니에요. 수많은 지원자들이 아, 저 학과는 너무 높아서 안 될 거야 하고 다 같이 피해가면서 순간적으로 만들어지는 일종의 진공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바로 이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펑크를 그냥 운이라고 생각해요. 어쩌다 보니 된 거 아니야? 이렇게요. 하지만 사실은 이 엄청난 불확실성과 두려움 때문에 생겨나는 아주 논리적인 결과물이라는 거죠. 그럼 이 펑크가 어디서 터질지 어떻게 예측할 수 있을까요? 바로 결정적인 단서들을 찾아내야 합니다. 올해 입시판을 완전히 흔들어버린 가장 큰 세 가지 변화를 지금부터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서는요. 대학들이 모집군, 그러니까 가군, 나군, 다군을 완전히 뒤죽박죽으로 섞어버렸다는 겁니다. 이것만으로도 예전의 모든 지원 패턴은 그냥 깨졌다고 보시면 돼요.
이 표 좀 보세요. 그냥 대혼란 그 자체죠. 최상위권 학생들이 몰리는 학과들이 막 군을 옮겨 다니니까 작년 경쟁률 데이터는 이제 아무 의미가 없어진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지원자 입장에서는 어디가 안정권인지 감을 잡을 수가 없으니까 극도로 불안해져요. 그래서 아예 지원을 포기하게 만들죠. 특히 다군은 이제 정말 high risk high return의 전쟁터가 된 겁니다.
두 번째 단서입니다. 바로 무전공 선발 인원이 말 그대로 폭발적으로 늘었다는 점이에요. 이건 지원자들의 행동 패턴 자체를 완전히 바꾸고 있습니다.
무려 이천 명에 가깝습니다. 이게 그냥 이천 명이 아니에요. 최상위권 대학에서 이 정도 규모라는 건 판 전체를 흔드는 겁니다. 최상위권 학생들은 이걸 일단 이 학교에 들어가고 보자는 되게 안전한 카드로 생각하거든요. 여기서부터 엄청난 나비 효과가 시작되는 거죠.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 무전공 선발 때문에 전쟁터가 두 개로 나뉜다는 겁니다. 모든 관심이 쏠리는 무전공은 정말 피 튀기는 싸움이 될 거예요. 그런데 바로 그 옆에 있던 전통적으로 인기 많았던 학과는 어떨까요? 다들 여긴 여전히 높겠지 하고 지레 겁먹고 피하게 된다는 거죠. 바로 거기, 모두가 외면하는 그곳에서 펑크의 기회가 생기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단서는 의대 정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확 늘었다가 이천이십육 년에는 다시 줄어들 가능성이 생기면서 정말 그야말로 최상위권 학생들의 계산법이 아주 복잡해졌어요. 이 불확실성이 의대 바로 아래에 있는 최상위 공대나 자연과학 계열 지원 패턴에까지 영향을 주면서 생각지도 못한 빈틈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가 찾아낸 단서들을 한번 연결해보죠. 이렇게 판이 통째로 흔들리면 지원자들 사이에서는 예측 가능한 심리 패턴이 나타납니다. 바로 두려움, 군중 심리, 그리고 어떻게든 안정적인 곳을 찾으려는 심리죠.
상황이 불확실할수록 대부분의 학생들, 그러니까 거의 팔십 퍼센트는 안전한 곳 혹은 남들이 안전하다고 말하는 곳으로 몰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펑크는요, 바로 이 거대한 무리가 피해가는 그 지점에서 터지는 겁니다. 우리의 목표는 뭐가 될까요? 바로 저 오 퍼센트의 전략적 저격수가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그 오 퍼센트가 될 수 있을까요? 여기서 필요한 게 바로 안정적인 카드와 과감한 도전을 합친 포트폴리오 전략입니다. 저희는 이걸 anchor and snipe 전략이라고 부릅니다. 맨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약대 합격생이 썼던 전략이 바로 이거예요. 그 학생은 연세대라는 아주 든든한 앵커, 즉 안전카드를 하나 확보해뒀어요. 이 안전카드는 그냥 보험이 아닙니다. 나 여기 떨어져도 갈 데 있다 라는 이 심리적인 안정감이 다른 학생들이 무서워서 감히 쳐다도 못 보는 곳에 과감하게 저격을 시도할 수 있는 용기를 주는 거죠.
그러니까 중요한 건 여러분의 저격이 그냥 에라 모르겠다 하고 던지는 상향 지원이 아니라는 겁니다. 지원자들의 마음이 흔들릴 만한 지점, 그 균열 지점을 찾아야 해요. 예를 들면 경쟁 대학의 비슷한 과가 다른 군으로 옮겨갔나? 아니면 폭발적으로 인기 있는 무전공 학부 바로 옆에 있는 학과인가? 바로 이런 균열 지점에서 펑크라는 지진이 일어날 확률이 가장 높습니다.
올해 정시는 점수 경쟁을 넘어선 담력과 정보력의 싸움입니다. 이 게임의 판도를 읽는 것, 그 심리를 이해하는 것이 여러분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거예요. 자, 이제 선택의 시간입니다. 거대한 군중을 따라갈 것인가? 아니면 당신만의 전략을 믿을 것인가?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